자, 그 다음에 8번을 좀 보시게 되면은요. 온도가 25도씨, 온도는 25도씨, 그 다음에 기압은 1기압에서 분당 100ml씩 60분 동안 채취한 공기 중 벤젠이 5mg 검출되었다면 검출된 벤젠은 약 몇 ppm인가 이렇게 돼 있어요. 분자량 주어졌고요. 자, 농도를 계산하는 문제입니다. 근데 여기는 팩터가 준거가 밀리그램 per 메타 삼승으로 계산하게끔 돼 있죠. 그러고 나서 최종적인 단위는 뭐를 물어봤어요? ppm으로 물어봤습니다. 그러니까 농도는 일단은 밀리그램 per 메타 삼승으로 계산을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분당 100ml씩 60분 채취한다 그랬으니까 100ml per min이고 채취 시간이 얼마? 60분. 그 다음에 뭡니까? 메타 삼승으로 바꿔야죠. 그러면은 메타 삼승은 몇 밀리리터죠? 1m 삼승은 1000리터. 그리고 또 1ml는 1리터. 그러니까는 10의 6승이 되는 거죠. 10의 6승 밀리리터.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되나요? 밀리리터 밀리리터 지워지고요. 일단 먼저 지우면 그 다음에 분, 분 지워지죠. 그럼 요거만 남는 거죠. 그랬을 때 분자는 얼마가 검출된다 하면 5가 검출된다 그랬어. 5mg. 그러면 밀리그램 per 메타 삼승이 됐죠. 그래서 833.33 밀리그램 per 메타 삼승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거 최종적으로는 농도를 뭘로 바꾸라 그랬어? ppm. 그러면은 833.33 밀리그램 per 메타 삼승 곱하기 분자량이 얼마라 그랬어요? 벤젠 분자량 주었네요. 78. 그 분의 25도씨 1기압이니까 24.45리터. 그래서 계산한 것이 261.22 ppm. 이렇게 좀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13번 보겠습니다. 13번을 보면 디에틸 케톤 TLV 200ppm 주어졌고요. 사용하는 근로자의 작업시간이 9시간이다. 허용 기준을 보정하시오. OSHA랑 BS 보정을 사용했을 때 차이, 그러니까 두 가지를 다 계산해야 되겠죠. 그러면 일단 OSHA 보정에 의해서 계산을 하게 되면은 OSHA에서 노출 기준은, 자, 이건 간단하죠. 8시간 노출 기준 얼마예요? TLV 200ppm 곱하기 몇 시간이라 그랬나요? 9시간이라 그랬으니까 기준이 8시간이 되는 거고 9 하게 되면은 177.78, 177.78 ppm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BS 노출 기준은 자, 요거는 우리가 보통 어떻게 해야 돼? TLV에다가 곱하기 RF를 계산하죠. 그러면 일단 RF를 계산하면 RF 보정계수를 계산하게 되면은 지금 9시간이니까 9분의 8 곱하기 16분의 24 마이너스 H 9가 되는 거죠. 그러면 얼마야? 0.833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결국은 TLV는 200ppm 동일하고 곱하기 RF 0.833을 곱하면 답이 되죠. 166.67 ppm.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뭐죠? 차이죠. 차이니까 큰 데서 작은 데 빼면 되지. 177.78에서 166.67을 빼면 11.11 ppm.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22번을 좀 보시게 되면은 지금 벤젠으로 오염된 작업장에 무작위로 15개 지점의 벤젠 농도를 측정했대요. 표준 편차를 계산하래. 표준 편차. 자, 그럼 표준 편차 계산하려면 일단 우선적으로 뭐를 먼저 계산해야 돼요? 산술평균을 계산해야죠. 데이터는 지금 8서부터 해갖고 14까지 15개를 줬어요. 자, 그러면 산술평균은 다 더해서 항으로 나눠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8 플러스 10, 생략을 좀 할게요. 쭉 와서 마지막에 15 플러스 14. 그러면 15개라 그랬으니까 이걸 나눠버리면 얼마냐면 12가 됩니다. 12. 자, 그럼 표준 편차는 자, 이거 계산할 때는 이렇게 가로를 치고 이렇게 그 다음에 루트 이렇게 계산하면 계산하기가 좀 불편하니까 다 계산한 다음에 루트 씌운 거랑 0.5승이랑 같죠? 이렇게 놓고 여기는 n-1이잖아요. 그럼 15-1이 되는 거고. 자, 첫 번째 데이터는 뭐야? 첫 번째 데이터 8이죠. 8에서 산술평균을 빼서 자승하면 되죠. 12의 자승. 이렇게. 이런 형태로. 두 번째는 10- 똑같아. 산술평균에서 빼서 자승. 쭉쭉쭉쭉쭉. 마지막만 할게요. 그럼 얼마야? 14 마이너스 평균 12의 자승. 그래서 요걸 계산하면 되겠죠. 이걸 쭉 계산하면 얼마가 돼? 2.7. 근데 이런 거 계산할 때는 한 번에 나올 수 있게끔 천천히 하셔야 돼. 급하다고 해서 다시 한 번 해봤는데 답이 틀리게 나오면 또 한 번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한 번에 끝낼 수 있게끔 천천히 해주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26번 보겠습니다. 일단 할까요?
자, 18도씨 770mm Hg인 작업장에서 메칠 에틸 케톤 농도가 26ppm이다. 밀리그램 per 메타 3승으로 환산한 농도는 분자량 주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뭐예요? ppm을 밀리그램 per 메타 3승으로 바꾸는 건데 온도와 압력이 변했어요. 그러면 봅시다. 농도는 밀리그램 per 메타 3승. 그럼 ppm이 얼마죠? 26 ppm 곱하기 자, 근데 ppm을 밀리그램 per 메타 3승으로 바꿔야 되니까 여기는 부피고 여기는 분자량이죠. 일단 분자량부터 쓰고, 자, 부피는 자 22.4 0도씨 1기압일 때 곱하기 이제 온도 보정이죠. 그럼 온도는 어떻게? 위로죠. 273 플러스 273 플러스 18 곱하기. 그러면 압력 기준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분자가 되는 거죠. 760분의 압력은 얼마? 770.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하게 되면 79.43mg per 메타 3승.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37번 보겠습니다. 자, 접착 공정에서 본드를 사용하는 작업장에서 톨루엔을 측정한다. 노출 기준의 10%까지 측정하려고 한다. 노출 기준의 10%까지. 자, 그러면 최소 시료 채취 시간을 계산하시오. 그랬을 때 작업장 25도씨 1기압 분자량 주어졌고 LOQ 주어졌습니다. 0.5mg per 메타 3승. 그 다음에 노출 기준 얼마예요? 100ppm을 줬습니다. 그 다음에 채취 유량은 0.15 리터 per min, 펌프 유량을 준 거죠. 자, 그러면은 일단은 여기서 뭐를 계산해야 돼? 농도를 계산을 해야죠. 그렇죠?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보면 농도는 부피분의 LOQ 이렇게 계산하잖아요. 근데 얘는 최소 부피를 의미하는 거고, 그렇죠? 그래서 얘를 계산해서 펌프 용량이랑 취해서 어떻게 채취 시간을, 채취 최소 시간을 계산하는 거죠. 그러면 이 문제상에서 준 걸 갖고 ppm 갖고 계산이 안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농도를 밀리그램 per 메타 삼승으로 일단 먼저 계산을 해야 돼. 그러면 어떻게 ppm이 TLV가 100ppm인데 얘 10분의 1 이렇게 돼 있잖아. 10%까지 측정한다 그랬으니까 100ppm 곱하기 얼마? 0.1을 해줘야죠. 곱하기 25도씨 1기압이라 했으니까 24.459. 그 다음에 분자량은 92.14를 줬어요. 그러면 농도가 밀리그램 per 메타 삼승으로 나오죠. 얼마? 37.69 밀리그램 per 메타 삼승. 자, 이렇게 됐어. 그러면 얘가 얘가 되는 거고 얘를 계산하는 거야. 이렇게 바꿔줘. 어? 어. 최소죠, 최소. 그러면 최소 부피를 계산하면 리터로 계산하죠. 그래야지. 왜? 펌프 용량을 리터 per min을 줬으니까. 그러면은 농도가 이렇게 바뀌는 거니까 얘가 오는 거죠. 37.69 mg per 메타 삼승. 그 다음에 LOQ는 얼마 줬나요? 0.5. LOQ는 그냥 그대로 오는 거고 0.5mg. 단위 환산해야죠. 왜? 리터로 나타내야 되니까 메타 삼승은 1000리터. 그러면 여기서 밀리그램 밀리그램 지워지고 메타 삼승 메타 삼승 지워지고 분모 분모가 올라가니까 분자가 되겠죠? 그래서 요거 계산한 것이 13.26 리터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는 계산하는 거가 채취 최소 시간이잖아요. 시간을 뭘로? 분으로? 그럼 펌프 용량으로 나눠주면 되는 거죠. 13.26 리터고 펌프 용량은 0.15 리터 per min이니까 여기서 리터 리터 지워지고 얘도 마찬가지로 분모 분모가 올라가니까 분자가 돼서 계산기로 계산하면 88.44분 이렇게 잘 나오는 거니까 실계 잘 나와요. 그 다음에 41번 덕트에서 평균 속도압이 25mm H2O일 때 반송 속도는, 자, 그러면 여기 뭐 비중이나 밀도 주어졌어요? 안 주어졌어요? 안 주어졌죠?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식 갖고 하면 되겠죠? 이것도 할게요. 41번 반송 속도 V는 메타 per sec는 VP랑 어떤 관계? 이건 밀도가 안 주어졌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 4.043 VP죠. 루트 VP. 그러면은 4.043 곱하기 루트 VP가 속도합이 25. 그러면은 20.22 메타 per sec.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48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점음원과 1m 거리에서 소음을 측정한 결과 95dB다.
소음 수준을 90데시벨로 하기 위한 제한구역을 설정할 때 제한구역의 반경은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거는 뭐예요? 요거는 우리가 어떤 발생원이 있다 그러면 R1만큼 떨어졌을 때가 SPL1이고 R2만큼 떨어졌을 때가 SPL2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지금 뭐를 계산하는 거야? R2를 계산하는 거죠. 그러면 이 관계식은 어떻게 돼? SPL1-SPL2는 점음원이죠. 20 로그 R1분의 R2. 자, 그러면 SPL1 얼마? 95. SPL2 90. 그러면 20 로그 R1은 얼마? 1m. 그러면 R2. 자, 그러면 여기서도 똑같아요. 여기서 여기 앞에 로그 앞에 20이 있잖아요, 여러분. 이럴 때는 어떻게 돼? 20을 없애기 위해서 20으로 나눠, 이쪽 항을. 그러면 여기도 20으로 나누면 되는 거고. 그러면 여기는 결국은 뭐야? 20분의 5가 되는 거네요. 이거 지울게요. 20분의 5가 되는 거고. 그러면 얘를 지우기 위해서 밑수를 10을 취하죠? 그러면 이렇게 되고. 그러면 R2는 어떻게 돼요? 그냥 얘가 되는 거죠. 그러면 R2 값은 얼마가 돼요? R2 값은 1.78. 응? 응. R2는 1.78 메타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59번 보겠습니다. 자, 22도씨 1, 2기압에서 톨루엔과 이소프로필 알코올을 각각 시간당 100g씩 사용했다. 필요한 기량을 계산하시오. 근데 두 가지를 줘서 상가, 그러면 각각 계산해서 어떻게 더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각각의 TLV 분자량 주어졌고요. 그럼 각각의 TLV 주어졌고 K 여유계수는 10으로 한다. 그래서 톨루엔은 일단 자, 톨루엔은 여기는 근데 사용량은 그냥 시간당 g으로 줬잖아요. 그러면 그냥 이것이 사용량이 되는 거죠. 그럼 얼마야? 100g per hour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발생률이죠. 자, 발생률은 자, G로 봤을 때 90 톨루엔부터 하는 거죠. 분자량이 92g, 92g 이 21도씨 1기압으로 대기 중으로 나오면 부피가 24.1리터가 되는 거고, 실제 100g per hour 했을 때 G 발생률은 리터 per hour로 얼마냐 이 개념이란 말이야. 그러면 G는 리터 per hour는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해서 정리하면 92g분의 24.1리터 곱하기 100g per hour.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돼요? g g 지워지죠? 그래서 정리한 것이 26.19 19 리터 per hour. 그러면 이제 Q 값을 계산해야죠. Q는 근데 여기서는 지금 메타 삼승 per hour의 개념으로 물어봤죠? TLV분의 G. 그러니까 TLV는 얼마입니까 지금? 50ppm인데 이거는 계산하기 위해서 ppm은 밀리리터 per 메타 삼승으로 바꿔야 된다 그랬고 G값은 26.19 리터 per hour. 근데 여기서 요거 지워야죠. 1000ml는 몇 리터? 1리터. 그러면은 뭐가 지워지나요? 밀리리터 밀리리터 지워지고요. 리터 리터 지워지면 분모 분모가 올라가면 분자가 되죠. 그럼 메타 삼승 per hour가 되죠. 그래서 이걸 정리한 것이 G값이 얼마냐면은 5.5천, K가 있죠? 곱하기 얼마야? 10. 그러면 hour로, 원래는 이게 분으로 하면 바꾸면 되는데 hour니까 그냥 가면 되는 거죠. 계산한 것이 5238 메타 삼승 per hour. 그 다음에 또 하나 있죠. 이소프로필 알코올. 자, 근데 이것도 똑같은 방법으로 이건 교재 보고 할게요. 시간당 100g이고요. 그 다음에 분자량이 60이라고 그랬으니까 60g 대 24.1은 100g per hour 대 G. G를 계산하면 40.17 리터 per hour. 이것도 같은 개념으로 Q는 200ppm이니까 밀리리터 per 메타 삼승으로 바꾸고 분자는 40.17 리터 per hour. 그 다음에 단위 환산하기 위해서 1000ml는 1000ml per 리터를 곱해서 지우면 얘 Q는 얼마가 나오냐면 2008.5 메타 삼승 per hour. 그러면 이게 상가라 그랬어. 상가작용. 상가작용했을 때 QT죠, 전체. 그러면 두 개 더해주면 되는 거죠. 두 개 더하면 5, 2, 3, 8 플러스 2008.5 더하면 7246.5 메타 삼승 per hour. 이렇게 상가는 두 개를 해서 더해주면 된다. 만약에 독립작용을 한다? 독립작용을 한다? 그러면 뭐가 답이 되는 거야? 여기는 5238이고 여기는 2008이니까 독립작용한다 그러면 큰 것만 채우면 되는 거죠. 예. 65번. 자, 시료 음압이 시료치를 준 거예요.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뉴턴 per 메타 4승일 때 SPL은 얼마냐? SPL은 20 로그 P0 얼마? 2 곱하기 10 마이너스 5승이죠. 왜? 뉴턴 per 메타 4승의 기준 시료값이니까. 얘 시료치니까 여기 시료치 오면 되는 거죠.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하게 되면은 40데시벨. 얘 시료치를 줬으니까 시료치 오는 거야. 만약에 max나 최대나 진폭 주면 이걸 루트 2로 나눠서 계산하는 거 기억하시고요. 69번 실내 조건에서 WBGT.
자, 실내는 자, 뭡니까? 자연습구랑 흡구만 필요하죠? 0.7 곱하기 자연습구 온도 30도씨 플러스 건구 온도는 필요 없고 0.3 곱하기 흡구 온도 얼마? 32도씨. 하게 되면 얼마야? 30.6도씨. 자, 이렇게 되고요.